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 영상뉴스입니다. 평택시의회가 올해로 평택시와 평택군, 송탄시 3개 시·군이 통합된 지 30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를 맞아 지난 30년간의 변화와 성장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발전을 위한 새로운 도약에 나섰습니다. 지난 26일 송탄출장소 대회의실에서 3개 시·군의회 통합 30주년 기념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기념행사는 강정구 평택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시의원과 역대 의원, 시장 등 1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통합 30주년 경과보고, 기념사, 유공자 표창 및 감사패 수여식, 기념떡 절단식 등이 진행됐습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는 30주년입니다. 이런 자리를 마련해서 너무 기쁘고 반가웠습니다.
역대 의원님들 건강한 모습도 뵙고 앞으로의 우리 의회의 발전되는 모습도 같이 소통할 수 있어서 좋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평택시의회가 정말 이렇게 큰 역할을 해주셔서 시민을 대신해서 감사드립니다.
평택시의회는 통합 30주년을 기념하며 진행한 기념식수를 통해 지난 30년의 발자취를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도약과 발전을 다짐했습니다. 평택시의회는 앞으로도 통합정신을 바탕으로 시민 중심의 의정활동을 이어갈 방침입니다.
꼼꼼하고 까다로운 내가 왜 평택을 선택했냐고? 지치지 않는 파워, 거침없이 미래로 달리는 깔끔하고 스마트한 도시니까. 그래서 내 선택은 평택. 멋진 바이브가 넘쳐나는 마음에 쏙 드는 도시. 이런 도시 어디냐고? 기억해. 내 최고의 선택, 평택.